역시 갸라빵님.
뭐지? 수집불 녹화하는데?
예.
세상에.
운전자 교대하세요.
무서전 안 하고 있던 거임.
왜 외로움? 그거 기억해두셈. 그거 님 미래.
안 들려요. 안 들려요. 안 들려요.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아직 살아있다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고.
호상이네.
아니야. 거기 있는 사람들 중에 수리키트 있는 사람이 있어요?
뭐라고요?
수리키트, 수리키트.
이게 뭐, 스웩 키트?
도그모, 도그모.
님 항상 들고 다니는.
TSC 가방 뒤져보면 나오지 않을까?
지금 차 상태가 두 개가 레드고 하나가 오렌지예요.
대체 뭔 운전했길래 그렇게 된 거야?
아니, 씨발, 운전을 하랬더니 왜 폐차를 시키고 있음.
<laughs> 아! 픽업 가능?
대검온 MBC 국장.
불가능.
국장님, 충성. 갸라님, MBC 국장 전화 왔잖아요. 전화 받아요.
어, 수신 중.
105원 MBC 국장.
수신 중.
105원 MBC 국장.
당소 대거원.
현재 지금 기자들로부터 정보가 왔다고 알림.
확인하였고, 정보 무슨 정보인지.
현재 마지막으로 지금
야 잠깐만, 항구에 저기 너무 많은데?
현재 지금 갱단 거점기지 탈출한 기자로부터 온 정보로는 현재 무장수가 매우 위험하다고 알림.
저 타워에도 있고 항구에도 6명 있고.
주의바람.
확인하였고, 적군 무장이 위험하다는 것인지.
이압 섬멸의 시간이다.
그렇다고 알림.
일단 TSC 먼저 보내줘.
확인.
TSC. 야, 미친 타워 위에.
당소 대거 리드라고 알리며 방송국
너도 봤구나.
포기한 상황 먼저 제거.
차 박살났다고 알림.
오, 쉣, 뭐야.
아, 그거 어차피
사격 시작.
그거 뭐냐, 렌트카라 상관없다고 알림.
확인.
이제 막 조지면 된 거임?
조지상.
아, 현재 지금 추가 정보 들어왔다고 알림. 현재 지금 마크리니시 쪽에 지금 나토 청군이 지금
타워 찐따들 엎드려 있음.
헌병들이 지금 추가로 들어왔다고 기자들이 정보를 보내옴.
확인하였으면 헌병 투입 맞는지.
항구 찐따들 조짐.
지속해서 사격하는 기동.
헌병 투입 맞다고 알림.
확인. 헌병은 아군에게 우호적인 관계인지.
맞다고 알림.
확인.
전방 GP 적탱고 둘.
Kill them all.
적군 무장 되게 강하고 헌병 투입됐대요.
헌병도 사살하는지.
헌병은 아군이래요, 아군. 지금 작전지 한 200m 정도 남은 저
저희 작전지 10m 남음.
차 버리고 뛰어가는 중.
아.
그 비전투 손실 어떻게 안 되겠음?
죄송합니다.
쫙 미친.
연막 전개.
대건 MBC 국장.
수신 중.
현재 지금 갱단이 인질들을 협박하여 총을 들고 지금 병사를 만들고 있다고 기자들이 수신 중.
죄송신 바람. <clears throat>
현재 지금 갱단들이 인질들을 협박하여 지금 총을 들고 병사로 만들고 있다고 현재 기자들이 속보를 내옴.
그거 옆으로 구르느니 앉아서 가는 게 더 나음.
아, 확인. 적군이
전부 처리할 것.
인질 사살 맞는지
맞다고 할림.
확인.
현재 갱단대 인질들은 더 이상 없다고 할림.
확인.
전부 다 지금 전투원으로 만들었음. 그냥 싹 다 죽여버리셈.
확인하였음. <clears throat> 지금 적군이 그 인질들을 훈련시켜서 갱단으로 만들었대요. 이제 작전지에 보이는 인질들까지 전부 다 죽이세요.
확인.
그리고 여유 남는 사람 있으면 한 번만 <laughs> 데리러 와주면 안 돼요.
현재 블루시퍼 치료 중.
땅, 땅. 없어요, 없어요.
대거원 MBC 국장.
대거원 수신 중.
메디.
현재 상공에 지금 방송국 드론이 띄워져 있는데 후방에서 지금 갱단으로 의심되는 병력들이 갱단 거점을 보호하러 가는 것을 확인했다고 알림.
루시퍼님 치료 중이에요. 좀 걸릴 것 같아요. 가는데.
확인. 지금 후방 쪽에서 갱단이
추가 정보. 현재 지금 마크리니시에 들어갔던 헌병들 모두 연락 끊겼다고 알림.
확인. 지금 갱단이 거점 보호하려고 후방에서 차량 타고 이동 중이고 마크라니시 섬 쪽으로 들어간 헌병들은 모두 연락 끊겼대요.
그러면 후방에 막아주면 될 듯.
확인.
없고 도트님 있는 데로 갈까요?
차 타고 갈까요? 블레스님 위치 알려주시면 제가 그쪽으로 이동할게요.
동쪽. 아니, 서쪽.
오케이, 확인.
적군 후방에서 진입.
대거원 국장 수신바람.
많다.
대거원 수신 중.
여섯 명 하지.
현재 매우 많은 갱단 인원들이 갱단 거점을 지키러 이동 중. 빠르게 보트를 타고 이동해야 될 것 같다고 알림.
확인.
타워 클리어임?
지금 갱단들이 많이 몰려오고 있으니까 보트 타고 빠르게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거리 300, 거리 300.
도트님?
위치 좀 다시 알려주세요.
지금 타워 안으로 들어왔어. 뭐야, 저기 안에 사람 있는데?
확인. 타워 내부 진입하겠어요. <gasps> 아유, 진입 못하겠어요.
내부에 적다수.
아니 보트 타고 출발하라는데.
내부에 적 6명.
Press down, press down. 선생님 내부에 있던 거 아니?
아니요, 저 외부에 있어요 지금. 블레스님. 깡님, 작전지 기준 남쪽에 저랑 루시퍼님 보여요?
뭐 항구에서 고착 상태, 고착 상태.
오케이, 확인.
빠르게 지원 바람.
루시퍼님, 제가 엄호할 테니까 쏴줘요. 오케이, 도트 현재 타워 진입 중.